니 한번 타나 이러면 내가 이씨.
인생 조지고 싶냐? <laughs> 이러는 거예요. 아, 그럼
네, 함부로 타면 안 되거든.
세상의 모든 직업을 소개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헌터스 여러분. 사람을 좋아하는 헤드헌터 윤재홍입니다. 오늘은 신내림을 받은 무당 적랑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시청자 헌터스 여러분들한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도 광주에서 무업을 하고 있는 적랑신당 적랑입니다.
음. 저도 뭐 천주교 세례명이 레오인데 제가 고를 수도 있고 그러거든요. 적랑님 고르신 거예요? 아니면 누가 주신 거예요?
신령님이 호명을 해주시면 신령님이 이제 주신 이름을 저희가 받는 거죠.
아, 아. 받은 이름이 마음에 안 들면 바꿀 수는 없어요?
없어요. 그 이름에는 신령님이 주셨기 때문에 또 뜻이 있어요, 나름.
음. 음. 아, 그럼 무슨 뜻이에요? 적랑.
붉을 적 쓰고 랑은 비밀입니다.
네.
알려주고 싶지 않네요. 신비주의.
적랑님의 랑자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채널에 댓글 달아주시면 우리 적랑님이 직접 답변해 주신다니까 꼭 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외모도 출중하시고 다른 일 하셔도 되게 잘하셨을 것 같은데 무당 하기 전에 하셨던 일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되게 평범했었어요.
네.
집안 사정도 있고 해서 꾸준히 다닐 수가 없었어요. 뭐 회사나 이런 좀 자유로워야 돼서 가게를 운영을 한 적도 있었고, 사실은 식당 요식업도 했었고 이것저것 했었죠.
음, 무슨, 그거를 하다가 왜 갑자기 이렇게 신내림 받고 무당이 되신 거예요?
예전에는 제가 잘 몰랐었는데 무병이라 그래요.
네.
무당해야 될 사람들이 그 전에 겪는 거를 무병, 신병이라 그러거든요.
음,
뭐 꿈을 꾼다든지 또 몸이 아프다든지.
음, 어,
꿈도 일반인들이 꾸는 꿈과는 좀 달라요. 굿을 한다든지 무당과 관련된 일반인들이 자주 안 꾸는 그런 꿈들을 꾸더라고요.
희한하네. 근데 그 중에서 뭐 기억나는 꿈 있어요?
네. 자주 죽는 꿈?
아이고.
주변에서 많이 꾸더라고요. 우리 가족들이 특히.
어, 어,
그런 꿈들이나 아니면은 제가 꾸면 예지몽이라 그러죠.
네.
되게 잘 맞아요. 거의 백 퍼센트 앞으로 일어날 일들.
아,
그래서 이게 뭐지? 무서운 거예요. 이제 꿈을 너무 자주 꾸니까.
네.
사고나 죽는 꿈이나 누가 뭐 어디 가면은 꼭 돌아가시고. 저도 모르게 이제 전화하게 돼요. 야, 꿈에 니 나왔는데 니 조심하라고.
음.
아니면 또 전화해서 니 혹시 임신했나? 아니? 이러거든요. 아니 임신할 것 같은데? 이러고 전화 끊으면 결혼한다 그래.
희한하네. 그래도 보통 사람들은 아, 내가 뭐 좀 뭐 신기가 있나 보다 하는데 그렇다 그래서 내가 신내림을 받아야지 이렇게 결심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무조건 꿈이 또 잘 맞는다고 해서 내가 무당인가?
네.
이렇게 섣불리 또 생각하시면 안 되시고, 또 이런저런 또 몸도 아프고 뭐도 아프고 뭐 다 이유가 또 이게 또 신기가 가장 중요한 신의 기운이 또 있어야 돼요.
음. 아. 신의 기운이, 어.
무당을 해야 되는 사람은. 그래서 무당을 찾아가서 상담을 또 하죠.
아, 상담을 미리, 어.
내가 이상하다, 이렇다 저렇다, 뭐 집안에도 또 무당을 하셨던 분이 계시다 이러면 상담을 통해서 결정을 하는 거죠.
네. 아무나 막 뜬구름 없이, 아, 나 사업도 안 되고 그냥 무당이나 할까? 일반인이 찾아간다고 다 돼요?
음. 그게 문제예요. 뭐 힘들다고, 무조건 힘들다고 무당을 오히려 젊은 층에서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음. 일부러?
그냥 어, 나 무당하고 싶다.
음.
그런 능력 같은 게 좀 부러운가 봐요. 미래를 보고 뭘 맞추지 않냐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반인들은 무당이 될 수 없어요.
음, 없고, 어.
네, 아무나 될 수 없다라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저기 뭐 프랜차이즈처럼 본사 가서 교육 일주일 받고 오픈하고 이런 건 아니네.
음, 그런 거죠.
어, 본인이 타고나고 신기도 좀 있어야 되네요.
네, 신기 당연히 있어야 되고 몸도 영매 체질이어야 되고 자기도 의지도 있어야 되는 거고, 내가 만약에 무당을 해야 되는 사람인데 난 무당이 싫어.
음. 그럼 어떡해?
안 하는 거죠. 강요할 수는 없는 거죠.
평생 모르고 그냥 사는 거네?
그래서 그런 분들은 또 무당이 힘들다 보니까 또 두려움도 크고 해서 그런 부분들을 또 상담을 통해서 또 풀어나가는 부분이 있어요.
음. 네.
무당 안 하고 살게끔.
그러네요. 어, 우리 정랑님도 끼가 다분해서 무당끼가 상담을 받았어. 오케이 해서 신내림을 들어간다. 공짜예요? 아니면 비용이 들어가요?
아, 비용 들죠.
들어가요.
천차만별이죠.
천차만별이고. 보통 얼마 정도 예상하면 돼요?
몇 천 단위죠.
아, 몇 천만 원.
네, 몇 천만 원 들죠.
어, 거의 뭐 프랜차이즈 하나 차리는 값이네.
그 정도는 이제 저희는 그 정도는 안 되지만 그래도 어떻게 보면 저렴한 거예요.
음, 음, 음.
왜냐면 평생 갈 거잖아요.
그러네.
신내림 받을 생각 없나?
아, <laughs> 나는 없고요.
네.
신내림이 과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가정 있죠.
뭐 프랜차이즈랑 뭐 메뉴도 있고 뭐 음식 만드는 법, 뭐 서빙하는 법 뭐 다 있을 건데 신내림 과정이 공개 가능해요?
있죠.
어떤 어떤 과목이 있는지?
신어머니를 먼저 찾아야 되겠죠.
아, 신어머니.
나를 신내림 해주고 무업을 가르쳐 주시고 기도하는 법부터 차근차근 모든 거를 갖춰주게끔.
어, 음, 어, 멘토 같은 거네.
당연하죠. 끝까지 갈 뿐.
어, 아, 신아버지는 없어요?
남자분이시면 신아버지고 신아빠가 되고 이제 여자분이시면은 신엄마가 되고 이제 그러는데, 신어머니를 이제 만나게 되면은 신령님을 이제 찾고 모셔서 이제 신당에 또 좌정시키고 이제 이런 모든 과정, 그런 또 입제, 내가 무당으로서 입제한다.
아, 아버지고. 음, 네, 네, 음, 네, 음,
그런 의식을 신내림 굿이라 그래요.
굿을 하고, 네.
음, 신내림을 받았다 이제 이렇게 말을 하죠. 되게 중요합니다.
그 만약에 부적도 쓰고 굿도 하고 신점도 보고 막 이렇게 막 작두 탄다 막 그러잖아요.
그쵸. 네.
그런 것도 다 배워요?
그런 것들을 이제 또 뭐 작두를 탄다. 굿의 한 부분이에요.
작두 타는 거 뜬금없이 타는 게 아니라 굿판을 벌린다. 그럼 그 안에 작두 타는 게 있는 거네?
한 부분이긴 한데 무조건 타지도 않아요.
필수 코스가 아니라 작두 타야 되는 굿이 있고 안 해도 되는 굿이 있는 거네요.
아니에요. 친구들도 그래요.
음.
야, 무당 됐으니까 작두 타야지. 작두 타냐?
그러니까 맞아.
막 이거부터 물어봤어요. 내막을 보면 다 의미가 있고 함부로 그렇게 해서 뒤집어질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이.
음, 그러네.
아무나 막 작두 막 무조건 탄다고 좋은 게 아닌데.
뜬금없이 탔다가 오히려 더 재앙을 불러올 수도 있네.
그래서 친구가 굿해줘. 나 작두 니 한번 타나? 이러길래 내가 이씨.
인생 조지고 싶냐? <laughs> 이런 거예요.
네, <laughs> 함부로 타면 안 되거든요.
아, 그럼 그러네요. 근데 그게 신어머니나 신아버지를 진짜 좋은 분을 만나는 것도 중요하겠다.
그게 무당길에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에스엔에스도 많이 하셔가지고 저도 팔로우 맺어가지고 자주 보는데 공부한다고 해야 되나? 배우고 막 그런 게 많더라고요. 어디 가서 제사도 지내고 막 산에도 가고 그러시잖아요.
기도.
기도.
무당은 기도가 전부죠.
음, 한 번 신내림 받으면 평생 가요, 그게?
네.
실력이?
자기가 하기 나름이에요.
한 번 배웠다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 평생 가는 게 아니네, 그게?
그래서 사람들이 갓 신내림 받은 무당 점 진짜 잘 본다 이런 말 하잖아요.
그래, 맞아.
삼 년 간다. 삼 년 가면은 뭐 신발 떨어진다.
어,
이런 말 되게 많이 듣거든요.
그러네. 그, 아, 그런 거 있어.
또 많이 물어봐요. 음, 그런데 거기서부터 자기가 진짜 열심히 기도해서 가면 경력 쌓이듯이 더 영검해지죠.
음, 음, 그러니까. 적랑님은 지금 삼십 대시죠?
네.
사십 넘었나, 이제? 비공개로?
사십 대입니다.
사십 대. 적랑님은 사십 대신데 그 동안이시죠. 하여튼 연륜이 쌓이면서 보고 들은 것도 많으니까 또 노련해지잖아요.
그런 게 없다고 할 수 없다.
그죠? 있죠. 막 말빨이라도 막 내가 경험한 게 들어가면 더 좋잖아.
네.
근데 막 꼬마, 어린이 무당 이런 거 어디 보면 나오잖아요.
네. 네.
세상에 이런 일이 그런 거 보면은 그 친구들은 어떻게 그렇게 알지?
네, 네, 네.
어린데?
올해도 신령님을 섬기고 계시잖아요.
아, 그러니까
인간이 보는 게 아니에요. 인간이 보는 게 아니라 이제 신령님의 신원을 받아서 전해주는 역할이 무당이 하기 때문에 전화 상담도 하고요.
음, 어,
그리고 해외에서도 상담하시고 해외에서도 굿을 의뢰 받으면은 안 오셔도 굿을 하고 그 문제점이 해결이 되고.
음. 아무리 여섯, 일곱 살 어린 무당이라도 본인이 경험하지 않았어도 신령님이 내려주시면 그걸 입으로 내뱉는 게 그게 신기하다.
당연하죠.
신점을 볼 때 신령님이 내려주신 걸로 하는 거지 적랑님이 막 애드립으로 하는 건 아니라는 거잖아요.
절대 아니죠.
그죠? 어, 그러니까 들은 거를 팩트 기반으로 하는 거네.
절대 아니죠.
맞던 안 맞던지 간에.
그리고 그 사람이 이제 기운을 읽어서.
음, 절친 중에 하나가 사업하는 애가 있거든요. 무당한테 간다는데 같이 가달래서 갔어요. 근데 되게 예쁘장하고 젊은 분이더라고.
네. 음.
신세대래. 자기가 이렇게 잘 꾸며놨어.
네.
오피스텔 같은 데 해놨더라고. 이제 야탑역에.
어.
결과가 대부분 틀렸어. 그런 분은 좀 신심이 약한 거네.
그거는 뭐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왜 점을 세 군데 봤어요? 근데 다 틀려요.
음,
왜 그래요? 가봐야 아는 거죠, 결과는. 틀릴 수밖에 없는 이유는 사람도 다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신력, 영검함도 다 다르기 때문에 뭐라고 말은 할 수 없죠.
음, 음. 그죠. 근데 다 맞추면 뭐, 뭐 신이지 뭐, 그잖아요.
맞추는 무당도 있죠.
이런 것도 있, 있는 것 같아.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말하는 과정에서 캐치해가지고 막 애드립을 친다는 느낌이 내가 들었거든요. 그럴 수도 있을까요?
그거는 받아들이는 사람.
미리 지금 몇 년 되셨죠?
저는 십삼 년도부터 시작을 했어요.
십 년 차시잖아요.
네.
근데 그러면 미리 정보를 받아요? 오는 분한테?
저 같은 경우는